라인을 꺼낼 생각을 못했어.
아 이거 나 정크랫 할래. 아니 파라가 낫네 차라리. 아 이거 내가 심해를 했어야 되네.
둠피냐? 오, 뒤집어했다. 아이, 못 잡아. 알갈. 잡았어, 잡았어.
야 겐지야 필이잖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그게 안 하지.
와, 나, 나 라인 힐 줄라 그랬는데 킬을 잡았네?
아 아나 아나 킬 뭐야?
<laughs>
<laughs> 킬 로그 뭐야? 나 미친 거 아니야?
예. 힐을 하지 않고 적을 죽이면 된다.
와 개쩔었다. 아 내가 날렸다.
좀 잡으면 돼.
잡으면 되잖아. 나이스. 젠야타 나왔어.
젠야타 원래 있었어. 너가 몰, 너가 몰랐나 본데 젠야타 있었어.
어 그래? 어 못 봤어 그냥. 레전드.
에코냐 저거? 아, 이거 내가 생존을 할 수 있을까?
뭐라고? 그러네.
오이, 좀
나 힐 좀 줘 얘들아. <laughs>
말을 해. 내가 딴 데 보고 있잖아.
내가 지금 말을 잃었어 방금.
좀 비비는 애나 때려줘봐라.
벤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준 준호가 나와가지고 씨. 준호가 같이 왔어.
아,
아이고. 아 이거 내가 이, 아, 브리핑이 안 나와가지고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
그래, 말을 했으면 됐잖아. 이 궤도가 그리고 턴 이상했어. 이미 상대 사이드로 다 빠졌는데 궤도를 켜가지고 잡을 게 없네. 그냥 거점에 딱 왔을 때 그, 그때 거점에다 딱 쓰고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성급하냐 애들 궁 쓰는 게. 오 씨발. 아씨.
어? 젠야타.
화면 좀 갈길래. 아니, 아, 링을 깔든지 뭐 좀 해줘봐. 아, 궁을 족같이 쓰니까 이렇게 벌어지는 거야, 병신 새끼야. 아, 저 존나 열받네 진짜.
아, 맥크리가 있어.
아니, 평상시에 못하고 구, 가진 게 궁밖에 없는데 왜 궁을 또 갖다 버리는 거야 대체.
미안. <laughs> 아, 타이어, 씨.
너, 너도 타이어를 막 누굴 잡겠다는 생각으로 쓰지 말고.
젠야타 잡으려다가 졌어.
겐지궁에
준호 잡았어.
잘했다. 아, 뺏겼네, 씨발. 아,
아, 미안. 허.
아, 존나 열받게 하네. 씨발, 뭐해, 딜러 새끼들아.
갑자기 외국인이 그러면서 뭔가 낮아졌어, 엠엠알.
라인 또 어디 갔어? 잡았다. 아, 또 궤도 족같이 쓰네. 친구야, 저 궤도 또 날렸는데, 이거?
용검을 썼네? 왜지?
몰라. 아니, 근데 용검은 근데 방금 써도 되는 궁인데 궤도를 쓰면 안 됐다고.
어? 다 쓰는데?
저걸 왜 써?
가자. 가자. 가자.
아, 얘들아.
우와.
아이, 정신을 못 차리네. 맥, 맥크리면 에임으로 좀 해결 좀.
<laughs> 아니, 입구막 할 때는 또 잘 막다가, 잘 때리다가 또 밀고 들어오니까 못 맞추네.
아, 솔저하네. 씨발 새끼 저거, 씨.
오케이.
와, 이거 잡아줬네.
이봐야? 아, 오케이. 초월 뺐다.
거점 먹을 생각해, 얘들아.
아, 왜 이렇게 못 맞추냐. 들어오냐?
아, 이것 좀 내준 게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거 좀 내줬네.
이 저게 스노우볼 굴러갈 거야 아마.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아, 이거 왜 나,
무시해, 무시해.
가자. 와,
어, 준호가 잘 쏜다.
뭐가, 소리가 또 들리는데.
벤처 잘 봐. 사이드에 뭐, 왼쪽 사이드에 뭐 있었는데. 아, 저, 저, 저기서 오른쪽에서 쏜 거구나. 왼쪽, 오른쪽.
아니, 왜 내가 하면 이거 안 나오냐.
벤처 좀, 오, 야, 나 다 막았다. 와, 우클릭 다 맞았어, 씨발. 준호는 있어. 괜찮아. 어, 이거 라인이 죽으면 안 되는데.
응, 잡아놨어, 잡아놨어. 잡았어.
아, 다행이다.
아, 이거 히- 내가 힐을 못 받는 것이었네.
그냥 안 준 거 같은데?
아, 내가, 아, 미안. 아, 나댔다, 이거 내가.
야, 조준경 이거 맞아?
아니?
아.
왜 켰지, 조준경?
<laughs> 일찍 톡인다, 씨발. 아, 우클릭 다 박힌 게 개어이없네. 왼쪽 사이드를 아무도 신경 안 썼다는 소린데.
그럴 수 있지.
나, 나 봐줘. 아, 나한테 찍네. 아, 존나 씨발.
아, 열심히 봤는데.
아, 솔저가 존나 하는 게 없네. 어그로라도 끌어. 그래. 와, 뒤지네.
<laughs> 네네.
<laughs>
아이, 개, 개웃기네. 벤처 오나?
비비긴 할 거야. 근데 비벼봤자 바로 잡으면 안 끝나는데.
못 비볐어.
개핀데.
아, 이걸 내가 왜 못 잡을까?
되었다. 와, 이거를 씨발 감정적인 새끼. 감정적인 새끼. 자는 둠피한테.
맞다. 야, 저쪽인데? <laughs> 우리 저쪽인데?
아니, 둠피 재웠는데 <laughs> 씨발 망치를 가기 존나 빡쳤나 본데.
감정적이네.
<laughs>
개웃기네. <laughs> 얘네 어,
어우, 느려. 준호야, 나 한 번만 더 켜주면 안 되냐? <laughs> 켜줬다.
여기도 솔저 나왔다.
뒷라인 힐 밴이라 못 온다. 참.
벤처 잡아놨어.
아, 나이스. 어, 컷.
나이스.
족됐지. 와, 씨, 지렸다. 나도 하이퍼링. 아, 못 잡았네. 아, 제발. <laughs> 씨발, 또 죽었네. 아, 족같네, 둠피 새끼. <laughs>
아, 미안하다. 야. 내가 석양만 왜 네가 죽냐? <laughs> 아, 미안하다. 야, 씨.
아니, 둠피 저거 우클릭 자꾸 어디서 긁어 모아서 나한테. 아, 저 새끼 왜 또 다 죽은 다음에 끼는 거야, 저.
<laughs> 솔저 개웃겨.
저게 반, 반복되는 동작이잖아. 저거는 생각이 있어서 쓴 거거든? 무슨 생각인진 모르겠지만. 얘 왼쪽 사이드로 뚫지 그러냐, 정면 말고.
어, 나이스 궤도.
아, 이 궤도는 흘리면 되는 궤도. 오, 나이스 해킹. 미쳤다.
트레 잡았어. 트레 잡았어.
나한테 온다, 둠피. 어? 둠피 힐 밴? 어?
아이고.
어, 다행이다. 라인 안 죽었으면 됐어. 나만 아니면 돼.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젠야타, 젠야타, 나이스.
제발, 라인님 죽지 마세요, 제발. 아, 가지 마세요, 라인님.
<laughs> 더 크게 얘기해, 더 크게.
제발!
더 밀어, 더 밀어.
누가 자꾸 김호원아 했더니 내, 내 스킬, 내가 총 한 발씩 쏘는 거에 그러나? 개쩔었다. 나 힐을 줬다.
아, 솔저 컷.
<laughs> 힐 줬다. <laughs> 뽕 줘? 뽕 줘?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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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야, 힐 밴 없어. 야, 조져, 조져줄게. 어, 이 새끼 점프, 점프 무브 지리네?
목표를 포착했다.
트레 한 대.
아이고, 무리했다.
좆됐다 이거. 안 되냐 이거.
야, 솔저 차이 미쳤다.
트레 컷.
아이스.
어, 못 지웠다.
괜찮아. 우리가 더 많아.
제발. 아, 씨발 한 대 맞았다.
어?
아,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둠피 개피. 그렇지.
확인, 확인.
못 잡았는데? 확인 확인이 아니야.
잡았다.
못 잡았는데? 에, 젠야타, 젠야타, 씨부레. 죽었다. 와, 둠피, 둠피한테 이렇게 많이 죽은 거 처음이다, 야.
아이스.
<laughs>
<laughs> 예, 킬금. 많이 묻혔다, 킬.
하.
뜨뜨뜨, 뜨뜨뜨.
와, 이십이 킬밖에 못했어.
<laughs>
존나 하찮게 죽네, 겐지.
어,
준호가 존나 잘해.
음, 맞아. 힐러, 이거 힐러가 잘해서 이겼다.
<laughs>